쉬우니까 소리를 들을게요 가다가 이제 도망가죠 오마이 oh 뭐라고 그랬죠? 오마이갓니스 베리 굿할때 있죠? 네 그의 발음은 그 우리나라처럼 돼지 주둥이를 이렇게 이렇게 쭉 내밀면서 우 소리가 아니고요 목구멍에서 나오는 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베리 굿 이렇게 그래서 goodness 이렇게 하죠, goodness, oh my goodness, oh my goodness 이렇게 하죠. 근데 oh my goodness 이건 뭐예요? 어머, 박소사, oh my god. 그렇죠. 근데 oh my god 하고 무슨 차이가 있죠? oh my god이라고 안하고왜 oh my goodness 이렇게 하죠? 발음 더러운데요? oh my g o d 은 네. 하나님을 이름을 막 명도 읽었는 거니까 안 쓰고. 뭔가 그러니까 저는 하루 신성모독을 하니까. 네. 그리 oh my god 대신에 oh my goodness 이렇게 한거 아닐까요? 그 oh my 갓은, 이게 대부분 이제 안 좋은 말로 이제 돼버렸어요. 특히, 그, 기독교인들은 이 말을 안 해요. 그래서 이제 약간 좀 세련된 말로, Oh my goodness, 이렇게 해요. Jesus Christ. 아, 그건, 그건안 돼요. 그건, 그것도 역시, Oh my god, 이상해요. 안 좋은 말이에요. 진짜 안 좋은 말. Oh my gosh. 저도, 미국인들이 자꾸, 저는 이제 가끔, Oh my god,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못 들은 척 하더라고요. 근데, 이 사람들은 오 마이 갓니스 정말 잤어요. 오 마이 왜 이렇게 오 마이 갓니스를 쓰는 거야? 오 마이 갓 하고 똑같을 텐데. 이렇게 했는데 차이가 좀 있어요. 그런 게 있어요. trying to fit in. Hey, Mazatlan! Mazatlan!